아니 가만히 있어 봐봐 얘. 놀래미야? 놀래미? 놀래? 돔 잡는 게 뭐가 어려워. 그나마 조금 어렵다 하는 거는 저기 벤치가 아닌 돌돔 4자 5자 그런 게 조금 어렵죠. 돔 잡기가 세상에서 장어 전문 조사라뇨. 저는 돔 전문 조사예요. 하방님이 지금 안 계세요. 오! 오! 야, 처박으라. 근데 입질은 좋았는데 안 처박는다. <laughs> 입질은 좋았는데 꾹꾹 처박아야 되는데 꾹꾹 안 처박는다. 예쁜 언니, 예쁜 미녀가 아니, 여기서 처박나. 예쁜 미녀가 아닌가 봐. 오오오오. 어. 오. 오. 바카스다. 바카스다, 바카스. 바카스야. 좋고요. 진짜 빵 좋다. 진짜. 근데 얘는 겁이 나서 못 빼겠는데, 나. <laughs> 어? 겁이 나서 못 빼겠는데? 주둥이 이거 빼면 바늘은 살리겠는데. 빼면 바늘은 살리겠는데. 빼지겠나? 이래 큰 게 횟감이라고? 이래 큰 거를 회 먹어요? 구이로 충분한데? 이거는 횟감이 아니고 구이용이지. 구이용이지, 이거는. 근데, 아, 회라고? 길이가 얼마 안 된다. 빵은 되게 좋아요. 빵은 엄청난데, 박카스랑 비교해볼까? 박카스보다 더 굵을 수도 있겠다. 대가리 쪽에는. 대가리는 박카스보다 더 크고요. 어우씨. 박아버렸네. 아씨, 나와, 씨.
아니야, 커. 엄청 커. 박아. 장어가 큰 장어든지 아니면 돔 종류예요. 박어요. 엄청 큰 장어든지 돔이야. 어, 봐, 돔. 뭐야? 어머, 이건 뭐야? 잠시만. 아니, 가만히 있어 봐봐, 얘. 놀래미야? 놀래미? 놀래미인 것 같은데? 놀래미 맞나요? 놀래미 맞죠? 북발이야? <laughs> 북발이야, 놀래미야? <laughs> 다 내가 오늘 대물 잡는다 했잖아, 다. 사자예요. 어. 사자예요, 사자. 어, 사자. 내가 오늘 계속 대물 잡는다 했잖아.
바다 검은색 하트 매니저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우씨. 회는 아니, 오늘은 안 먹고 싶어요. 놀래미 회.
6살 6자 6살님이 별풍선 20개를 선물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20개. 감사합니다. 이번 주 지금 포인트 가자고?
좋네.
엄청 좋아요, 이거. 사이즈. 사이즈. 사이즈 조금 과장해서 4자. 30은 넘고요. 30은 넘고요. 배 안 뜨면 여기 오자 하자고? 그것도 괜찮아. 빵도 괜찮아요. 되게 무거워요. 예. 빵도 되게 좋고, 엄청 커요. 저번에 제가 어디고 저기 신대교 밑에서 큰 거 잡아서 회 떠먹었잖아. 응. 신대교 밑에서는 5자 잡았잖아요. 그것보단 좀 작은데, 쥐놀. 그것보단 좀 작은데 커. 엄청 커요.